Hello there. 안녕하세요. 아쿠아스킴의 영어 의료 통역 120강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통문 시리즈 4편, 즉 수술 및 검사 동의서에 대한 공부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수술 검사 동의서는 역시 보건복지부에서 발행한 책자에 들어있고요. 이 책자는 해당 사이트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당 사이트는요, 보건복지 인재개발원에 들어가시면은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이 지금 외국어 환자 진료를 위한 다국어 서식집이라고 되어 있는데 산부인과에 관한 것이고요. 여기는 언어가 영어뿐만 아니라 중국어, 일본어, 몽골어, 아랍어, 타이어, 러시아어, 그리고 베트남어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지요. 그래서 지금 그것을 보면은 17개의 수술 동의서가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그 산부인과 문진표 Medical History Questionnaire부터 시작해서 chemotherapy 항암 치료에 이르기까지 산부인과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수술 동의서입니다. 제가 서식은 그대로 남겨 볼 수 있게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서식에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으니까. 그런데 또 서식에도 이제 좀 어려운 것이 있는 것은 다시 이렇게 하나씩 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 목덜미 투명대 NT 약으로 쓰이는 거라든가 이렇게 다양한 그 수술 동의서의 그 항목들을 하나씩 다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제가 초록색 이렇게 한 거는요, 거기에 word stress가 된다. 그래서 sequential 이렇게 발음할 때 contingent 이렇게 하시라고 제가 그렇게 했고요. 네, 하나씩 설명드리는 거고, 그 다음엔 이제 수술 동의서를 10강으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8강 같은 경우는 너무 길어졌어요. 10강으로 17개의 수술 동의서를 10강으로 만들려고 하다 보니 어떤 강의는 한 강으로 되지만 어떤 강의는 세 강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니까 길이가 길어졌어요. 그래서 이 8강 같은 경우는 제가 다시 이렇게 나누어서 두 부로 이렇게 올렸거든요. 그래서 앞부분 보시다가 지치지 마시고 1부 보시고 또 다음 기회에 또 2부 보시면서 이 산전 진단 검사와 양수 검사 그리고 마취 무통 검사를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구성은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지금 여기는 이제 그 수술 동의서 8번과 9번 요실금 교정술과 자궁경 수술인데요. 하나씩 그냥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뭐 surgical correction of urinary incontinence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또 요 초록색은 word stress예요. 하면서 이렇게 하나씩 다 어떤 뜻인지를 이제 설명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예를 들어서 질미란, vaginal erosion이라는 이런 단어가 나오면 이 단어가 또 어떤 단어인지, 일반적으로 자궁의 입구 부분인 자궁경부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질미란이라고 하는데 그 미란이라고 하는 글자가 어떤 건지 한자를 찾아보니까 쓰러질 미에 불에 대일 란, 그래서 그게 헐어버린 거예요. 그것을 이제 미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또 그 의료계에서는 미란이라는 말을 쓰는 것 같아요. 질미란, 방광미란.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하나씩 다 이제 살펴보고 있고요. 또 이렇게 무기폐, 이 말은 또 기관지가 막혀서 말초부의 폐 조직의 기관지로부터의 공기 유입이 되지 않는 상태. 이렇게 우리가 의학 용어로 공부했지만, 어 시리즈 2에서 했지만 그거는 통문 시리즈 2에 연결된 것이고, 그 외에도 우리가 알아야 할 의학 용어들이 엄청나게 많고, 그렇지만 또 그 공부한 것들이 다 이렇게 쓰이고 있어요. catheter라든가 hemorrhage라든가 hematoma라든가 우리가 이것도 어 시리즈 1에서 배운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우리가 그동안 공부했던 모든 것들이 종합적으로 나오는 것이 바로 통문 시리즈 4 수술 및 검사 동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시고 나면은 이제 이 역시 마찬가지로 이러이러한 것에 대해서 이제 환자도 인지하고 의료진도 인지하고 그리고 통역사도 인지한다 해서 여기 통역사 translator, 여기 통역인이 또 서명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미래의 그 의료사고나 의료 분쟁에 만약에 휩쓸리게 된다면은 우리가 제대로 이 설명서를 제대로 충분히 전달했는지, 그리고 충분히 그 전달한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지 서로 간에 그런 것들을 확실하게 의사소통이 되어야 하는 부분 같습니다. 그렇게 10강을 만들었고요. 또 마지막으로 제 그 강의마다 다 공부하다 지치지 마시라고 <laughs> 좋은 말, 저에게 영감을 줬던 말이 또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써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통문 시리즈 4 수술 및 검사 동의서 공부를 꼼꼼히 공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이것이 환자의 생명과 연관이 되어 있고 또 의료사고, 의료 분쟁의 요소가 된다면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단어 하나하나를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생각하시고 공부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